top으로 네 명 가, top으로 네 명 가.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미안해.
시야 먹으면서. 야, 아니 아니 이거 세트로 가야 돼. 세트 왜 그래?
어.
나 이제 갈 거예요.
어.
이제 간다고!
목소리가 안 들려. <laughs> 오른쪽 왼쪽이 너무 커.
오지 마!
너무 너무 커요.
줄일게.
그냥 단호하게 말게 줄여. 그냥 콜 최대한 어 하지 마.
어, 줄일게.
웬만한 후반 가면은 그냥 약간 top 정글이 콜 좀 확실히 잘. 어, 오케이.
얘들아 밥 먹자.
반갑습니다.
아, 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고글님 인사 한번 하셔야죠.
네.
고글 한
밥 줘. 아! 안녕하세요. 밥 줘.
밥 줄게. 기다려 기다려. 자, 잘 잡으세요. 양 사이드로 잘 잡으세요.
네.
양 사이드로.
네.
야야야.
어, 미안해.
야야야 책상 밑에.
어, 미안해. 어, 어, 아니야.
됐나?
바로 까.
아, 됐어, 됐어. 베이컨, 토마토, 새우 먹을 사람.
자.
토새? 어, 아무도 안 먹는데.
아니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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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여기 여기 뭐 여기 여기 한 명.
아, 아니, 감독님 아무도 안 먹는데.
그 반동이들
아니 새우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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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우 알러지 있어요.
뭐를 뭐를.
새우 알러지.
아 새우 알러지가 아니라 이거 좀 맛있는 건데.
어제 먹었잖아.
아 새우 알러지 있어요.
어제 먹었잖아.
아 잠깐만, 그럼 먹으면 새우 알러지 있어 먹으면.
어제 먹었잖아.
뭐 뭘요?
새우. 불고기 없어요?
뭐가?
더블 패티가 고기 아니야?
이게 더블 더블 패티.
이거 뭐야?
이건 베이컨.
나 이거.
이거 베이컨 토마토 새우.
이거는
치킨.
치킨.
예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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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두 개.
아, 아, 두 개요.
아, 하나.
아, 두 개요. 아, 뭐야. 아, 아, 두 개씩이구나.
잘 먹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고글님, 잘 드시고 계신가요?
아, 모르지 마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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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지 말고.
네.
맛있어요?
네.
어, 맛있게 드세요. 아, 맛있다, 이거.
휴지, 휴지. 휴지.
아, 예.
빨리, 빨리, 빨리. 아, 나 손, 빨리, 빨리.
이게 묻어 이거.
고마워요.
네.
아 이거 막 흘러. 이거
근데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감독의 위상이 좀 떨어지는 느낌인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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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피해망상?
아니, 제가
나 새우 아닌데 근데.
아, 아, 아니.
나 새우
부탁드린 거, 부탁드린 거.
알겠습니다. 저 근데 케이크는 언제 먹어요?
어떤 거요?
케이크요.
아 케이크 지금 먹읍시다.
맞아.
지금 먹어요? 바로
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
복시 생일 축하합니다.
하나, 둘, 셋.
야야야야야.
침, 침, 침,
딸려갖고.
야야.
침, 침.
아, 아니야, 안 쳤어, 안 쳤어.
아, 침.
여기다 담아. 어, 이거 맛있어.
진짜 맛있어요.
아 이거 안 먹어.
아니야, 맛있어.
아, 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어요. 진짜 맛있다니까.
내가 방금 먹었잖아, 이거.
야, 야 딸기 좋아.
겨울에 또 딸기잖아.
딸기?
딸기 별로 안 좋아하는데.
딸기.
아, 딸기, 딸기.
아니, 뭐야, 이거? 아니, 아, 진짜 너무한 거야.
아 모형이야?
뭐야?
모형이야?
뭐야 뭐야 뭐야.
아 뭐야? 아 모형이야?
나도 먹는 건 줄 알고 먹었어.
말했는데.
싸, 싸우는 라인, 그.
어 싸울 라인 어 여기 제 합숙 게임컴이 접니다.
네.
얘 볼게. 어, 빠졌다. 어? 어, 풀 빠졌어.
Top 개피.
나이스.
좋다.
야!
나이스!
뭐야 bottom!
뭐야?
와, 무무 점사해봐.
왜 이렇게 빠르?
오케이 오케이 빼자.
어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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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 bottom.
와, 우리 bottom 미쳤어 진짜 오늘. 스위치 no spell이에요. 이거 무무 정화도 빠졌어요. 상대 bottom no spell.
네. 상대 노스하긴.
빨리 밀어서 가봐.
라인 더 해야 될 것 같아.
야, 왔다 녹턴.
그냥 뺄까? 빼자, 빼자.
네.
상대 bottom 위에 뭐
아, 플래시 쓸걸.
스위치 먼저 지금 큰일 났어.
아.
까비, 까비.
까비, 까비.
아, 쉔 노플이야.
네.
나 집탐.
네, 유튜브 먹을게요.
어, 무리는 하지 말자.
아, 근데 이거 쉔 집 갔다 텔 타고 쉔 육 렙이라
걔 봐도 될 것 같다.
네.
살짝 먹고 뺀다는 마인드로 해야 돼.
아니요, 무조건 아니 아니야 무조건 먹어도 돼. 이거 완전 미드 십 개피야 십 개피.
아, 그럼 먹어, 그럼 먹어. 그런 거 콜 줘.
무조건 먹어.
네.
음.
이거 그러면 녹턴 아래일 확률 있나?
아, 있어, 있어.
어, 어 있어 있어.
아래래.
완전 있어.
어? 어, 쉔, 쉔, 쉔궁, 쉔궁.
쉔궁, 쉔궁 빼야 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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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플래시 있어?
나 안 맞긴 했어, 나는.
난 죽, 죽을 것 같아.
아무무.
아무, 아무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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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나이스!
나이스!
나이스. 잘했어, 잘했어.
게이드 게이드.
야.
어, 잡았어, 잡았어.
아, 이득인데?
게이득이야 게이득.
쉔 궁 있다고 말해줘.
어, 내가 top에 텔 쓸 거야, 아마. 어.
라칸이랑 시야 같이 먹을게.
쉔 궁 있다.
이거 빅토르 아래 무빙이었어.
저 궁만 좀 끊어주실래요 그러면?
어, 최대한 해볼게.
나 궁 없어. 나 궁 일 분이야.
라인 밀어 넣으면서.
이거 이번에 녹턴 궁 있고 우리 bottom 둘
야 가보자잉.
나
다 궁 없거든?
야, 야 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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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
아마?
갈게. bottom 궁 둘 다 없어.
야 노플 노플 노플. 얘 노플 얘 노플.
bottom 궁 둘 다 없어. 상황 어때? 안 보여.
이겼어 이겼어 이겼어. 와 와 와 와 와 와 와.
쉔 궁 못타. 궁 못타. 해도 돼.
나이스.
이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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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. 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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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해도 돼.
이겼어.
좋아.
나이스.
오케이.
뭐야?
맛있다.
나이스.
이거 다 top 갔어요.
아, 나 안 죽어.
스위치는 혹시
야 잡아 잡아. 얘 때려 때려 때려. 아무무
잘라, 잘라.
나 위로 갈게.
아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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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.
스위치 안 보인다 얘들아.
어, 끊어줄게, 끊어줄게. 계속해, 계속해. 해, 하고 싶은 거 해.
나 위로 가. 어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
쉔궁 못타, 쉔궁 못타.
먹어.
나 궁 있다.
음.
아 시원 시원해 아주.
여기 혹시 와드 좀.
<laughs>
빼야 돼?
아, 나 뺄 수 있어.
어.
쉔궁 끊어볼게.
한 번 더 박자.
한 번 더 박아 한 번 더 박아.
녹턴 궁 빠졌어.
쉔궁 조심해, 쉔궁 조심해. 못 끊어, 못 끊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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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녹턴 궁 빠졌어.
어 괜찮아 괜찮아.
괜찮아, 괜찮아.
아,
얘네 다 딸피야, 다 딸피야.
개피야 상대 개피야.
쟤네 상황 안 좋아.
아, 하긴.
그냥 이거 타워 쳐봐.
어, 너무 깊어? 깊긴 해.
쉔궁 조심해. 너무 신났다, 너무 신났다 지금.
나이스, 나이스. 그래도 잘했다.
어, 신났다.
어.
까비.
뭐야, 신 왜
나 이제 못 밀어.
나 실 볼게.
저기 있어? 얘 뭐야?
아,
정신 나갔어, 정신 나갔어.
쟤 진짜 정신 나갔는데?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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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어, 잠깐만. 뒤로 밀어볼게. 딜 해볼래? 계속 딜 해볼래? 내가 못 받게. 계속,
또 에어본 또.
어, 미안하다.
계속 딜 해봐. 여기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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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
여기, 여기. 아, 미안. 나 미니언 쳤다.
어, 여기까지.
괜찮아. 빨 거야, 빨 거야, 괜찮아. 빨 거야, 이거 뭐야? 빨 거야, 빨 거야. 응. 빨 거야.
아.
빅토르부터.
딜 해봐, 딜 해봐. 딜 해봐. 맞아줄게, 맞아줄게. 딜 해봐, 딜 해봐.
그만.
밀어줄게. 천천히 딜해봐, 딜해봐. 딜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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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해봐.
뒤를 봐, 뒤를 봐. 야, 트위치.
딜해봐, 애쉬 딜해.
나이스.
트위치 봐봐, 트위치, 트위치 봐봐.
애쉬 딜해, 애쉬 딜해, 애쉬 딜해, 애쉬 딜해.
트위치 봐봐.
트위치 봐, 트위치 봐.
됐어, 가.
이거 다 잡았는데?
할 거 다 했어, 나.
나이스.
아, 내가 미니언 타고 헤드 못 들었다. 쏘리. 누가 먹었지? 잡아줘! 어, 까비.
나야.
나이스. 아, 까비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 차 깠어, 이득이야.
괜찮아, 괜찮아. 어, 나이스, 나이스.
돈 삼천 원 있어.
그리고 우리 제라스 잘 컸다, 엄청. 어, 미드 밀고 같이 들어가자.
용 치자, 미드 밀고 용 치, 아, 바로 치자.
바론 오케이.
어, 테리치 제라스.
근데 나 궁 없어?
저 텔 있어요.
아, 괜찮아, 진짜 괜찮아.
어?
치다가 오면 내가 열어 하면 내가, 내가 콜 줄게.
아.
이해했지?
나 그리고 스펠 아무것도 없어서 나 주, 죽일 생각으로 해야 돼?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.
어, 갈게, 갈게. 제라스만 어떻게 살려봐.
얘 약한 건데 빨리 칠까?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내가 몸빵 해줄게.
네.
조금 양한 거야, 조금 양한 거야.
이거 와볼래, 와볼래? 낙차.
어, 어, 오케이.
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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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기다려.
이거 와드.
가자, 가자. 바론 가자, 바론 가자, 이제.
아, 나 궁 아직 있어.
바론 가자, 바론 가자.
먹었어, 먹었어.
나이스.
가자, 가자.
제라스 텔 준비해. 오면 싸울 거야.
어, 나 궁 없어.
저 이미
아야.
야, 피까지는 마, 피까지는 마, 이씨.
어, 대줘.
아, 먼저 해줄게. 내가, 내가, 내가 걸어하면 걸 거야. 이해했지? 그, 그때까지, 그 전까지 계속 쳐.
네. 네.
그 전까지 그냥 바로.
그 전까지 계속 쳐.
네.
응.
트위치 깍꿍 조심해라.
기다려. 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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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.
나 궁 돌았어, 나 궁 돌았어, 나 궁 돌았어.
쳐. 쳐.
뒤에 녹턴 있어.
쳐, 쳐, 쳐.
네.
나 방방 탔어.
먹어, 먹어. 무조건 먹어.
어?
무조건 먹어. 무조건 먹어. 무조건 먹어.
빅토르한테 궁 날렸다, 나.
먹어, 먹어. 됐어. 잡아. 싸워, 이제 싸워, 이제 싸워.
어어어.
얘들아, 너무 많이 맞는다. 얘들아.
아니, 어.
빼야겠는데? 바로는 먹었지?
네, 먹었어요.
뭔, 뭐, 뭐에 다 죽은 거지?
그 트위치 프리 딜이었고 빅토르 프리 딜이었어요.
어.
어, 오케이.
너무 안 싸웠나?
음.
그거, 뭐 빠진 거 있나, 상대?
거의 다 빠진데? 용치자? 여기 뒤에, 이거, 이거 와드. 조심.
트위치 깍꿍한다, 또 조심해라.
아, 내가 트위치 볼게. 내가 트위치 볼게. 제라스 딜하고.
제라스 묶였어.
나 묶였어.
봐줘, 봐줘, 봐줘. 어, 나이스, 나이스.
뒤에 궁 묶었어, 뒤에 궁 묶었어.
좋다. 해. 나 트위치 본다. 트위치, 트위치, 트위치. 트위치, 얘들아, 트위치.
아, 어, 앞에 잘 안 보여.
트위치, 지기삐 이거.
앞에 잘 안 보여.
이 말이.
아, 어, 그래도 제라스.
트위치 나이스.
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나이스, 나이스.
이거, 이거, 녹턴 봐줄 수 있어?
녹턴, 녹턴, 녹턴 먼저.
녹턴 궁 없어.
아, 녹턴 봐줘.
야, 여기 뒤에 쉔, 지, 뒤에 쉔.
쉔 노플. 어, 내가 봐줄게. 나 궁도 있어. 나 여기까지.
쉔, 쉔 빠져, 쉔.
쉔 노플이야, 쉔 노플.
아, 샘 봐줄게, 샘 봐줄게. 봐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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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노플.
봐줄게, 봐줄게.
안 돼, 빠져. 바위 빠져.
쉔 플 없다.
천천히. 거리 유지, 거리 유지.
할만한데?
거리 유지, 거리 유지. 거리 유지, 거리 유지.
mana가 없대.
미드 밀어, 미드 밀어.
어, 미드 갈게. 어, 나 아무무 간다, 언니. 아무무 가.
아무야 빼? 진짜 역겹다 땀내.
내 숙이노.
아 땀내 개역겹다 진짜.
오빠 트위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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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치가!
우와 딜!
트위치가!
음, 나
그냥 준다.
미드 갈게.
미드 와봐.
미드가.
이거 사이드에서 트위치 나오는 거 조심해야겠다.
야, 빅토르 존나 깊은데 이거 빅토르 자를게. 빅토르 갈게.
어, 가자, 가자. 아래로 가자, 아래로 가자.
빅토르 잡아, 빅토르.
아, 아니 미드 받아, 미드 받아. 나머지 세 명 미드 받아.
야, 미드 받아, 미드 받아, 미드 받아.
제라스 와, 제라스 와, 제라스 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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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중, 어, 어.
라칸 조심. 라칸 깊어.
가는 중. 나 궁, 나 궁 오 초야. 여기, 여기 있어.
아,
트위치 안 보여, 트위치 안 보여.
어, 이거 여기 가줘야 되는 거 같아.
어, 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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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
이거 이거 봐봐, 봐봐, 봐봐. 빅토르 볼게. 좋아.
무시하자, 무시하자.
야, 쉔 좀 잡자. 아우, 쉔 진짜. 이거 도와, 도와, 도와주지 않아도 돼.
야야야, 바이, 바이, 바이.
난 뺄 수 있어.
아, 이거 해.
야, 이거 쉔 좀, 아, 잠깐만.
mid, 아, bottom mid 따라가지 마, 따라가지 마, 따라가지 마, 따라가지 마, 따라가지 마, 따라가지 마. 더 밀어, 더 밀어. 빅토르 없어, 더 밀어.
어. 나 프리 써서 녹턴 나한테 공 받아. 아, 너 없어.
트위치 안 보여? 여기 안 보여.
제라스 뒤에서 제일 뒤에서 poking.
미드야, 트위치 미드야.
제라스 제일 뒤에서 poking.
아.
포탑 칠게.
아, 타워 깨줘. 천천히 빨자.
제라스 조심해, 제라스.
온다.
나, 나, 나 봐줘, 나 봐줘, 나 봐줘.
트위치, 트위치, 트위치 조심해.
죽었다, 빼.
나 궁 없어.
아, 우리 빼자, 빼자, 빼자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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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바이야 빼줘, 바이야 빼.
할만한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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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한데.
어, 할만한데, 할만한데? 야, 야, 얘 할만한데? 어, 트위치 좋다, 트위치 좋다.
나, 나 쉔이랑 노는 중, 나 쉔이랑 노는
와우.
뭐야, 이거.
중.
세계 순서 왜 안 죽어? 나이스. 우와, 마오 신났는데?
딱이라 했잖아. 안 죽어.
아, 좋았다, 우리 밍이밍이.
나이스. 나이스. 끝내자.
고기다, 고기.
고기 지켜주세요.
타워, 타워 아직 끝난 거 아니야.
아, 잠깐만. 나 쉴드, 나 쉴드.
야, 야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뭐하노, 뭐하노, 뭐하노.
끝내, 끝내, 끝내.
다, 에, 넥서스, 넥서스 쳐. 얘, 얘, nexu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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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exus,
타워, 타워, 타워 쳐, 타워 쳐.
예.
nexus, nexus.
나이스.
맞아. 잘했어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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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빡세.
네, 피드백 해주세요.
아닌데 잘 잘하긴 했는데 어 너
아 근데
예.
말고 있어? 뭐?
영감님 한마디 해도 되나요?
예.
어 먼저 말해.
바론을 먹 하나 잘 잘랐잖아요. 오더 잘해가지고 오더하는 거 좋아요.
예. 예.
진짜 라칸 여기서 맞대라고 주문해놨거든요.
네.
근데 이게 또 영감님이 콜을 세게 하니까 이게 오더라고요. 이게 그리고 잘못된 오더를 이렇게 당당하게 하시니까
네.
선생님.
좀
아니, 잘못된 오더가 아니라
나이
아니, 잘못됐어요. 잘못됐어요. 그리고 이게 여기서도 애쉬가 이거 오는 길 개잘 맞고 아무무 잘랐잖아요.
맞아요.
근데 여기서도 또 혼자 들어가면서 트위치 트위, 트위치 그 시장 바닥 콜
어,
아, 근데 이거는
계속 하더라고요.
근데 나, 나도
아니, 근데 여기서 녹턴 아니, 녹턴 궁 빠지면 안 보이거든요.
안 보여, 안 보여.
여기까지.
아무것도 안 보여.
네.
여기서 애쉬가 이게 너무 호통치니까 애쉬가 죽거든요. 애쉬 약간이.
그리고 딜라인 kiting을 해야 되는데 이게 트위치 트위치 그 말해버리면
음.
아.
딜라인이 빨려버려요.
아,
그냥 말만 안 하고 나 나 괜찮아 나 괜찮아 마 이런 느낌.
어, 맞아.
더 문제가 뭔지 알아요?
뭐야?
이게, 이게 한타 지고 나서 트위치 불 하니까 하는 아, 뭔 말인지 알죠?
아, 예. 아, 예.
결국에는 너무 그러니까
너무 당당하다.
일단 저는 여기까지.
저 일렉으로 간 거예요.
마지막 있잖아요.
아, 예, 감독님 말씀하세요.
근데 이게 여기서 저희가 엄청 유리하잖아요.
예.
보면은 지금 빅토르 잘라도 결국 십 초 뒤에 나오잖아요.
네.
이거는 빼는 게 맞아요. 정비하는 게 맞아요.
아,
그러니까 이게 여기서도 왜 정비해야 될까요? 여기서?
십 초 남았어. 빅토르. 그다음에 그걸 피가 너무.
근데 그러니까 맞아. 저희 팀이 풀피면은 더 해도 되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한타를 이기고 나서 이제 정, 돈도 많을 텐데 이제 정비를 하는 게 맞죠.
아.
지금 피가 너무 없잖아요. 이거는 그냥 트위치 은신에다가 하면 제라스가 바로 원콤 납니다. 이해했어요?
예, 이해했어요.
네, 이거 여기까지. 너무 그러니까 유리할 때는 너무 급하게 할- 생각하지 마세요.
마지막 한타 마카이 한 번만.
마카이 한번 볼까요?
미리 그 돈 계산을 해놔요 그러면.
잘하는데요? 브라움도 이런 느낌이에요?
아니 브라운 진짜
아니 근데
제가 근데 무조건 강조했잖아요. 브라운보다
네, 강타도 없고 이제 올 때 돼가지고.
저는 제가 제 숙련도를 좀 알아가지고.
음.
그리고 유충이나 전령 같은
좀 하면 브라움은.
대회나 이제 약간 팀 게임에서 따로 공연 공개
유충을 세 개 만약에 먹어놨다 가정하에 다음
근데 이 판 보면 상대 탱 서포트
됐어요?
세 개 먹어놨는데 다음 유충이 나왔다.
아니 됐어요. 아니 됐어요. 아니 저기 아니 아니 됐어요는.
만족하세요?
아니 됐어요는 뭐야? 이렇게 하고도 난 꾸짖을 못해.
근데 우리 bottom이 이만희를 이겼다니까.
밑에가 터지면 어.
bottom이? 우리 bottom이?
와, 저 뭔데? 플래시.
그래. 용화도 썼다니까 우리 bottom이?
마오카이 봐봐. 저 끝까지.
아니 아니 애쉬 보라고. 애쉬 kiting하는 거 보라고. 점수 낮은데 kiting하는 거 보라고.
아니 어떻게 알려주면 복실이가 저렇게 변해?
어 그니까 아니 레온님이 개쩐다니까. 말이 안 돼 bottom이.
원래 잘해요.
원래 못해요.
우리 레오나 있어.
비고 비고.
응. 들어갔어.
다야 볼게.
아무튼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, 여러분들. 집 좀 치우고 해야 돼서.
감사합니다, 여러분.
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바이바이.